쉬운 비교급이에요. 천일문에. 자, 비교급 앞에 not이 있을 때, 자, A is not more funny than B. 그럼 뭐예요?
이거 했어요? 아, 했구나.
17-3을 했죠? 자, A is not. 자, 요걸 빼봐. not을 빼봐. 그럼 원래 어떻게 쓰는 거냐면, A is more를 안 쓰고 원래 funnier than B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뭘,
그쵸? 아니, more funny라고 해도 뭐 틀리진 않은데, 이제 not을 쓰면 무슨 말이야? A가 B보다 더 재밌는 건 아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등호를 볼 때, 부등호 이런 거 볼 때, 더 재밌어? 아니야. 그러면 이거 빼고 남는 게 뭐야? 이거나 아니면 이거죠. 또 펜이 없다는 얘기일 것 같아. 그치? 야, 너 내 펜 가져오세요. 어.
저요?
어.
저요?
어.
왜요? 펜 있어요. 펜 있어요, 저는.
그래?
쌤 펜 안 가져갔는데요?
자, 어쨌든 봐봐.
이게 쌤 펜. 이거 쌤 펜 맞아?
맞아, 맞아.
어,
야, 난리 났네. 빨리 해봐. 또. 자, A가 B보다 더 재밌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 두 개가 더 재미있거나 똑같이 혹은 덜 재밌어요. A, not more than B.
Not more than.
Not more. 그건 무슨 말이야? A랑 B랑 똑같거나 아니면은, 아, 이게, 아, 이따 볼게요. A랑 B랑 둘 다 모두 띠리리 해. 다시 뭐라고? A가 B나 뭐야? 재밌어, 재밌어. 둘 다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밌어요.
아, 일단 A is not more funny than B라고 할 때는 둘 다 재밌긴 한 거야. 알았지? 재밌는 거를 기반으로 볼 때, 그렇지만 더 재밌는 게 B라는 거지.
더 재밌는,
알겠어? 어? 자, 그 다음에.
굳이 이런 걸 만들어야 되나? 아, 둘 다
그 다음 또 보세요. <laughs> 자, not less가 들어왔잖아. 그러면 A가 B보다 덜 뭐뭐 하진 않아. 그 얘기는 뭐냐면 A가 B만큼은 적어도 띠리리 해.
아, 내가 원래 여기 하는 거.
이해됐어? A가 B만큼은 거의 돼. 못지않게 이런 말이야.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예를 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자, the length of your education. 너의 교육의 기간은 더 중요하진 않아. 중요하겠지.
네, 온도가 낮추시면.
그렇지만, 어? 아, 그래, 그래.
바람도 세게 안 됩니다. 여기 바람 칠 것 같아요.
휘발 온도를 25도로 설정합니다.
바람이 더 세게 안 나와요. 강풍으로 틀어놓은 게 전기세 안 나온대요. 아, 그렇다.
강풍입니다.
아싸.
자, 그래서 더 중요하지 않아. 뭐보다? 그것의 폭넓음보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교육에 있어서 기간이 중요한 걸까? 폭넓음이 더 중요한 걸까?
폭넓은.
그치? 폭넓은 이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야. 뭐보다? 기간. 아무리 기간을 아주 그냥 길게 하는 것보다도 그것이 폭 넓게, 그치? 짧게라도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82번. 자, cultural development, 그럼 문화적인 발전은 is not less significant. 자, 덜 중요하지 않아. 그게 뭐야? 덜 중요하다. significant 알아주세요. 두 가지 뜻 적으세요. 중요한, 그리고 아래쪽에다가 상당한. 적으세요.
했는데요.
자, 그거 알고 있지, 당연히. 근데 이제 여기서 significant 뒤에 무슨 뭐 어떤 양 같은 느낌이 올 때는 상당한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근데 문화적 발전은 중요하면 중요했지 덜 중요하지 않아. 그게 뭐냐면 뒤에 걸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보통. 근데 이것만큼이나 얘도 중요하다고. 더 중요할 수도 있고 이런 말이에요. 자, 경제적 발전보다 이런 말이죠. 알겠지? 괜찮죠? 자, stepping onto. 자, a brand new path. 그럼 무슨 말이에요? 새로운 길이에요. 그렇죠? brand new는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최신의 이런 말이에요. 최신의. 최신의 길. 그렇죠? 가장 새로운 그 길을, 그렇죠? 길에 발을 들여놓는 것은 is not more difficult. 더 어려운 것은 아니야. 그렇죠? 뭐보다 remaining in a tough reality. 그렇죠? 자, tough reality 뭐야? 힘든 현실. 힘든 현실에 remain. 자, 남아있는 것보다, 그렇죠? 더 어려운 것은 아니야. 그 얘기는 앞이 더 어려워, 뒤가 더 어려워?
D.
뒤가 더 어렵지. 자, 힘든 현실에 그냥 앉아있느니 차라리 새로운 길을 너가 밟아라 이런 말이죠. 그 길로 가라 이런 말이죠. 자, children are not less intelligent. 자, 여기서는 intelligent 하다는 얘기야, 안 하다는 얘기야?
안 하다. 아, not이네. 하다.
그쵸? 덜 intelligent 한 건 아니야. 누구보다? adult보다. 그쵸? 그러니까 누구만큼은 야, 아이들도 어른만큼이나 똑같이 intelligent해. 더 똑똑할 수도 있어. 단지 they are just less informed. 그들은 단지 덜 알고 있을 뿐이야. 자, informed에다 적으세요. 알고 있는. 알려받은 이런 말이죠, 원래. 수동으로. 덜 알고 있을 뿐이지 덜 똑똑한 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885 한번 해볼게. 비교급 앞에 no가 있어. 자, 아예 no가 있다면 비교 자체를 강하게 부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자체가 두 대상이 서로 차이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
없다는 거야. 알겠죠? 여기다가 밑줄 쫙. 비교가 안 돼. 똑같아, 그냥. 비교할 필요가 없어.
자, 볼게요. 그러면 A no more 띠리리. A는 더 이상 뭐뭐가 아니야. No more의 뜻이 뭐냐면 not anymore 이런 말. 아니 anymore. not more. No more. No more is not, 그죠? Not anymore 이거예요. Not하고 any가 합쳐서 no니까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다. A는 띠리리가 아니야. 근데 뭐만큼이나 B가 아닌 것만큼이냐. 알겠죠? 자, 볼게요. Too much. 너무 많은 것은 바람직해, 바람직하지 않아. 여기 네모칸 보세요. 885. 너무 많은 것은 뒤에 볼 필요 없이 바람직해, 바람직하지 않아.
바람직하지 않아요.
바람직하지 않아. 그쵸? 근데 뭐만큼이나 너무 적은 것이 뒤에 뭐가 쓰냐?
바람직한. 디스.
Desirable.
아, desire.
그렇죠. 너무 적은 것이 no more desirable. 그러니까 no more라는 말은 없지만 not desirable. 걔가 바람직하지 않은 것만큼이나 앞에 있는 너무 많은 것도 바람직하지 않아. 우리가 이러잖아. 너무 적은 거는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많으면 많으면 좋잖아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걔도 너무 적은 것만큼이나 뭐 하지 않아? 바람직하지 않아. Desirable 시작. Desirable. 자, desirable 꼭 알아주세요. Undesirable. 그렇죠? 자, exercise no less. 자, 잠깐 위로 다시 올라가 볼게요. A is no less 띠리리. 그럼 뭐야? 뒤에 거 원래 not less than은 뭐였지? B보다 덜 뭐뭐 하진 않아요. 그치? 그럼 비교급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는 no는 비교 자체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A는 B이다 이거예요. B 덜 한 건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A는 B인데, A는 띠리리인데 B도 띠리리한 것만큼이나 똑같이 A도 띠리리하다 이런 말이에요. 자, 다시 볼게. 자, no 뭐가 들어가면 부정의 의미. No less는 긍정의 의미예요. 그치? 자, no more는 올라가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치? 얘는 아니란 얘기예요. 자, 근데 아래 거는 그렇다란 얘기예요. 다시 exercise는 no less. 중요하다는 얘기야, 안 중요하다는 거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중요하다.
하다는 얘기죠. No less니까. 덜 하지 않으니까 중요한 거예요. 어디에? 우리의 건강에. 뭐만큼? 음식만큼. 음식이라는 거는 nourishment라는 거는 영양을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음식만큼이나 음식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네?
여기서는 중요하대요.
중요해요.
네, 전 중요한 것 같아요.
음식은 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지. 결국 먹어가지고 다 어디로 가야 돼? 살로 가고 피로 가고 그러지. 근데 음식이 중요한 것만큼이나 자, 걔도 얘만큼 중요하다 이런 말이야. Exercise. 그러면 음식을 강조하는 거야? Exercise를 강조하는 거야?
둘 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운동이지.
그렇지, 그렇지. 둘 다 중요한 정도는 똑같다는 거지만 강조하는 거는 앞에 주어로 나왔으니까 exercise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또 물어볼게. 생각해 볼게. 자, 지금 887, 888 한번 속으로 읽어보세요.
자, 887을 볼게요. 이건 부정문이야? 아니면 긍정문이야?
부정.
부정문 알았지? No more는 부정문이야. 그러니까 뭐야? 우리는 시간을, 자, steady 적으세요. 꽉. 자, 단단한 원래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time을 단단하게 꽉 붙잡아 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뒤에 거, 우리는 그것을 되돌릴 수 있다. Turn it back. 되돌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쵸, 없죠.
되돌릴 수 있는 것만큼이나 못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되돌리는 게 못하잖아. 그건 당연히 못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그러니까 그것만큼이나 hold time steady 하는 것도 할 수 없다는 거야. 시간을 꽉 붙들고 있을 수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좀 약간 생각해야 되지? 그러니까 해석해보면 no more는 부정으로 해석하고 no less는 긍정으로 해석하면 돼요. 우리는 인식해야 한다. 뭐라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의 가치가 자, crucial 하다는 거야? crucial 안 하다는 거야?
하다.
그렇지, 하다. No less는 긍정이야. 그치? 자, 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not less고 no less는 똑같이 중요하다. 뭐만큼이나 우리 자신의 생각했던 게 뭐죠? Values.
아, 예.
그죠? 우리 자신의 가치만큼이나 더가 아니라 그것만큼이나 똑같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가치가. 라는 거를 인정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맞냐? 하다가.
자, 요거를 좀 약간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 자, not에 비해 no는 뒤에 오는 비교급을 더 강하게, 강하게에다 밑줄. no에다 동그라미 해놓고. 자, 볼게. There was not more than one hour of free time. 자, 그냥 not more than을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무슨 말이야? 한 시간이 있었다지?
예.
여가 시간 한 시간이 있었다. 근데 more than이니까 뭐야? 그것보다 더 많지는 않았어. 그럼 많지는 않았다는 얘기는 이게 많았다는 의미 같아. 좀 조금이었다는 느낌이야. 조금이었다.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그러니까 한 시간보다 더 많았을 수도 있고, 아니, 한 시간보다 더 적거나 아니면 같았다 이런 말이지. 기껏해야 이런 말이야. 기껏해야. 알겠어요? Not more than. 기껏해야. 아래쪽 보세요. At most 밑줄자. At most. Not more than 띠리리는 at most야. At most. 기껏해야. 그 얘기는 많았으면 좋겠는데 좀 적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
최고가 뭐야? 최고가?
베스트.
최고가 1시간이야. 이런 거지.
무슨 소리야?
많아봤자 1시간밖에 안 되는 거야, 이게. 많아봤자 1시간. 아우, 좀 더 많아야 되는데 1시간보다 많지도 않아. 1시간이었어. 1시간보다 많지도 않았어. There is no more than an hour of free time. 자, 이건 뭐냐면 딱 1시간이었다. 얘는 뭐야? 비교. 얘는 비교가 아니다. 아우, 진짜 딱 1시간밖에 안 됐어. 즉 이거는 뭐야? Only야. 여기다 적으세요. Only. 위에는 비교의 의미고 아래는 비교 자체도 안 돼. 그냥 딱 only예요. 자, 또 볼게. Not less than. 뭐뭐보다 적지 않아. 그 얘기 뭐야? 뭐뭐보다 적지 않아. 그러면 얘를 똑같아. 여기다 not less than an hour였어. 그럼 <gasps> 한 시간이나 됐어? 이런 말이지. 아주 적어봤자 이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적어도 1시간 이상이야. 이런 말이지. 아, 이렇게 해야 될까? 잠깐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얘는 많아봤자 1시간이고 얘는 가장 적어도 1시간이야. 그치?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서부터 출발해. 그쵸? 뭐뭐보다 적지 않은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적어도 1시간은 돼. 근데 이거를 만약에 no less라고 쓰잖아. No less라고 해봤자 해봐. 그럼 무슨 말이야? 딱 한 시간이었어. 근데 딱 한 시간이 아니라 뭐라고 할까? <gasps> 한 시간이나 됐어. 이런 말이야. 알았죠? 한 시간은 똑같은데 그 객관적 의미가 아니라 no less than은 한 시간이나 됐어. No more than은 아, 한 시간밖에 안 됐어. 이런 느낌이에요. 자, 다시 볼게요. 889. Occasionally 뜻이 뭐야? 가끔. 가끔 I have fast food. 난 패스트푸드 먹어. 하지만 not more than. 그치? 한 달에 한 번만이야. 알지? 한 달에 한 번보다 더 많아? 아니야. 아니야. 자, 890 볼게요. Candidate 무슨 말이야?
시장.
이거는 후보자. 입후보자. 내가 시장이 되겠어요? 이런 사람을 얘기합니다. 자, mayor 하면은 시장이고 시장.
이게 뭐 해야 된다.
주지사 하면 governor라 그래요. Governor. 한번 적어볼까? Governor. G O V E R 적어줄게. Mayor 아래다 적으세요. Mayor 근처에다 적으세요. 자, 시장이라는 건 시의 짱이고, 자, 주가 있어. Governor라 그래요. 주지사. 자, 그러면 시에 시장이 되겠어요 하는 입후보자들은 must collect, 모아야 합니다. Not less than 40,000 signatures. 서명을 모아야 돼. 등록을 해서. For registration. 근데 not less than이라는 거는 많다는 의미야, 적다는 의미야?
Not의 부정이 부정이니까 많죠.
많아요. 그리고 뭐야? 최소한도가 4만이야. 그럼 그 이상이 돼야 돼? 그 이하가 돼야 돼?
이상.
그렇죠. 그 이상이 돼야 돼요. 괜찮죠? 4만 이상이 돼야 됩니다. 4만 이상을 모아야 합니다. 적어도 4만 이상을 모아야 돼요. Please use 뭐야? 안녕. 자, 여기 더우니까 여기서 공부하세요. Please use 사용해라. Not less than 뭐야?
덜보다. 아니, 적어도.
적어도. 적어도. 그러니까 이거 이상이라네. 적어도. 자, 똑같으면 뭐야? At least. 적어도 four letters. letter가 뭐야? 글자, 문자. 네 개의 문자를 사용해라. 그리고 not more than. 자, 아무리 많아도 여기까지요. 15 letters for your password. 뭐야? 너의 비밀번호를 위해서. 괜찮겠지? 자, 그 다음에 no more than은 뭐야? 겨우, only. 뭐뭐보다 절대로 많지 않은 이런 말이고, 뭐뭐밖에 되지 않는. 그러면은 as few as 이런 말입니다. only의 의미. 아까 얘기해서 잠깐 no less than은 긍정적으로 뭐뭐나 되는. <gasps> 한 시간이나 시간이 있었어. No less than. 자, no more than 아, 한 시간밖에 없었어. 이런 말이에요. As many as 이런 말이죠. 자, my school is no more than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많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적다는 거죠. No more than. 자, 불과 only예요. 불과 5분의 거리에 있었다. 5분 걷는 거리. 나의 집에서. 알겠죠? 자, 그 다음에 for to라는 건 뭐뭐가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이죠. for가 뭐야? 의미상의 주어, 그치? 나비가 날기 위해서. 자, in order to라고 해도 되고 in order to를 쓴다 그러면 in order for to 이렇게 쓰면 돼요. It must have 갖고 있어야 된다. 무엇을? 체온을. 그쵸? 뭐에? No less than 뭐라고? 많다, 적다.
적다.
많다, 많다.
아니, 아, 그쵸. 예, 최소한 많다.
자, 최소한은 not less than이고 no less than 뭐뭐나 되는.
아,
비교를 안 하니까 똑같은 거야.
아, 네.
equal이야.
어,
no는 equal, 그치? not은 비교. 그죠?
부정 플러스 부정 플러스.
어, 그래. 그래서 30도나 30도 degree Celsius. 그쵸? 30 degree Celsius 하니까 섭씨 30도나 되는 체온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야. Wow. 자, 그다음에 그는 몇 살이야? 54세예요. 그는 여전히 looks가 본다야, 보인다야?
보인다.
보인다. No more than은 많다는 의미, 적다는 의미?
적다는
그렇지, only예요. No more than 뭐라고?
only.
Only. No more than 뭐라고? Only. 단지 40살처럼 보인다 이런 말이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a friend 다음에 with 뭐 하고 싶어?
괄호.
그렇죠. 괄호죠. An understanding heart. 자, 이해심 있는 그런 마음, 그렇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는 뭐라고? Is worth ing. 뭐뭐의 가치가 있다. 그쵸? A brother 뭐야? 형제 같은 가치가 있다.
아,
형제 나 같은 이런 말이죠. 자, 많다는 의미, 적다는 의미야.
아, 많다는 의미.
많다는 의미죠. 야, 형제와도 같아. 저 같은 거지만 no는 같다고 얘기하는 거지만 많다는 의미. 야, 형제와도 같아. 그쵸? 친구는 친구랑 형제랑 다른 점 뭐야? 응?
남남.
그죠? Friend는 남남이고 a brother는 혈연이 있잖아. 근데 마치 혈연 관계를 나눈 brother와도 같아. No less than. 그러니까 굉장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하하하. 자, 이해됐습니까? 다시 한번 잠깐 보면 뭐라고? 자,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어요. 요게 이제 헷갈리기 쉬운 건데 첫 번째 뭐라? 자, not more 띠리리 than 하면은 B보다 더 뭐뭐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B가 더 뭐뭐해 이런 말이고. 그다음에 not less than은 자, A, B보다 얘가 훨씬 괜찮아 이런 말이죠. 똑같거나 얘 못지않게 뭐뭐해 이런 말이고. 자, no more 띠리리는 뭐야? 얘랑 얘는 얘가 아니야. 근데 얘가 얘가 아닌 거랑 똑같이 얘도 얘가 아니야. 자, 너무 많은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바람직하지 않은 거야. 알았죠? 자, 요거 정리해가지고 꼭꼭 외워갖고 오세요. 알겠습니까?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대답이 없어서 하나 더 해야 되겠어. 자, 최상급을 나타내는 주요구문 보세요.
아, 무슨 소리였어요? 아, 맞춰.
<laughs> 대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다음 거.
자, 이거 근데 다 아는 거라서 최상급은 아까 비교급은 기본적으로 두 개고 최상급은 세 개 이상을 비교하죠.
아, 나
하나가 다른 것들보다 가장 심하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the를 써요. the에다 동그라미. 그리고 그 다음에 in 다음에 단수명사, of 다음에 복수명사를 씁니다.
여긴 다 돼 있,
자, in에다 적으세요. 단수명사 아래다 적으세요. 범위.
돼 있고.
Of 복수명사, 복수명사에다 적으세요. 비교 대상.
네, 돼 있습니다. 좀 편하겠다. 돼 있어. 여긴 싹 다 돼 있다.
자, 그리고 대신 ever 이게 되게 중요해요. 형광펜 이거 하나 가세요. 형광펜 아무 색이나 괜찮아.
아, 돼 있고, 여기 돼 있고, 다시.
형광펜 됐어?
형광펜 안 되는데, 대표하겠어요.
자, 여기 가져가세요. That ever, 그렇죠? Ever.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에다가 너무 중요해. That have ever pp. 이제까지 뭐뭐한 것 중에서 원래 이런 말이에요. 그렇죠? 가장 뭐뭐한 이런 말이고 여기다 형광펜 하면 돼요. That have ever pp. 자, music is the most powerful form of communication in the world. 자, 이렇게 션 콤이 얘기했는데 자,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
음악에는 뭐가 필요 없어? Language가 필요 없잖아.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겠죠. 자, communication에 in the world. In the world, the world가 뭐예요? 범위지, 범위. 그 다음에 your knee is most complex joint. Joint 적으세요. 관절. 와우. 자, 관절에 여러 관절이 있잖아. 그치? 고관절, 아니면 어깨 관절. 근데 knee가 가장 복잡하대. 그렇죠? In 앞에 슬래시죠? In 다음에 뭐 썼어? 범위 썼지. 그치? 자, 그 다음에 the most wasted, wasted ed 동그라미. 자, 모든 날 중에서 가장 낭비되는 날이죠. 날은 바로 날이다. A day죠. One에도 동그라미 a day예요. Without 앞에 가로죠. Without laughter 무슨 뜻이야? Laughter가 무슨 뜻이야? 웃음이죠, 웃음? 그죠? 웃음이 없는 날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웃음이 없는 날이 가장 낭비되는, 그죠? 낭비적인. 그 다음에 the latest 하면은 최근에, 최신의, 가장 최신의 movie는 in the series 뭐야? 그 시리즈 중에서 이런 말이죠. Was the most exciting. 가장 뭐하다?
재미없다.
신난다. 모든 것 중에서. Of all.
재미있다.
All 다음에 뭐예요? Movies지?
너무
그러니까 the movies라면 안 되고 movie. 아, all the movies 괜찮네. 그죠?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all the movies 맞아요. 그러니까 all movies 되고 the movies 되죠. 자, 이게 the series에 있는 movie가 있는데 그 중에서 the musical performance 하면은 뮤지컬 공연이죠. Contain 무슨 말이야?
포함하다.
포함한다. 무엇을? 가장 astonishing 놀라운 의상. 그다음 무대 배경 and lighting. Lighting 하면 뭐예요? 조명. 자, that 나왔죠? That have ever been used. 이건 수동태니까 이게 been을 썼어요.
아니,
주관대, 그쵸? 가로 해가지고 자, 이제껏 사용되어졌던 것 중에서 이런 말이에요. 중에서란 말은 없지만 내용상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40.
자, this will be 이것은 가장 중요한 국제적인 회의가 될 거야. That 무슨 뜻이야?
뭐,
못 간대죠, 이거는. 그죠? 코리아가 이제껏 주최해왔던. 알겠죠?
yes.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고하셨습니다.